안녕하세요. 싼타 안신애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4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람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라기나 들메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아브람이 전쟁에 이겨 모든 포로와 물품들을 되찾아 올 때 소돔 왕이 그를 마중 나왔다. 자신도 못한 일을 아브람이 해냈기 때문이다. 그는 아브람에게 사람은 내게 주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한다. 그런데 아브람은 사람도 재물도 다 돌려준다. 실오라기 하나, 들메끈 한 가닥도 취하지 않겠다 선언한다. 전승의 대가로 치부했다는 말을 듣지 않겠다는 것이다. 그가 부요했기 때문도 재물이 필요 없어서도 아니다. 물질의 유혹에 대한 경계심을 갖기 위해서였다. 포로들을 구출하는 전쟁은 고난도의 전쟁이다. 적들을 치고 내 편을 살리는 일을 동시에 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생명을 걸어야 하고 수많은 비용도 치러야 한다. 소돔 왕에 조금 앞서 아브람을 영접한 사람이 있었다. 그는 살렘 왕이자 하나님의 제사장인 멜기세덱이다. 살렘은 예루살렘, 멜렉은 왕, 세덱은 의. 멜기세덱은 예루살렘의 의의 왕이었다. 그는 떡과 포도주를 들고 아브람을 영접했다. 아브람은 그에게 그 얻은 것의 10분의 1을 바쳤다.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세 부류가 있다고 한다. 첫째, 돈을 초월한 사람. 둘째, 생명을 거는 사람. 셋째, 흔들리지 않는 목표를 가진 사람. 아브람은 이런 사람이었다. 명분 없는 재물을 사양하고 십일조를 바쳤으며 대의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걸 줄 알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분명한 목표를 가진 사람이었다. 성경은 그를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으로 기록한다. 나도 아브람처럼 재물을 좀 덜 사랑하고 사람을 좀 더 너그럽게 사랑하며 하나님을 향해 흔들리지 않은 목표를 갖고 살고 싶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히십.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하나님의 말씀 묵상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